Tons of Canada. For the crystals. Farvester ready. Ethereum is calling. Ready. You ready. <tror Visual in self> 유닛 레디. 유닛 레디. 단시 라이버리. 유닛 타격. 유닛 타격. 건물 연결! Ready to p r i f this a e 유닛 레디. 유닛이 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우측 이온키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유닛 레디! 하베스톱 레디! 유닛 레디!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핵무기가 발사되었습니다. 건물이 심각한 피해를 받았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 적 이온 킬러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하베스트 레이. 스피드 파이트 유닛 레이라이사이 유닛이 활성되었습니다적적 이온 활성화되었습니다. 유닛 레이. 유닛시활성화니다 유닛 레이. o e d 경고! 적 2명도! 적 총리 미사일 접근 중! 유닛 레디 미사일이 취소되었습니다. 유닛 레디. 닛미사일 발사되었습니다. 니 유닛이 습니다유닛니 경고! 적 총리 미사일 접근 중.

キャンディゴ、即焦点접근中。